네, 안녕하십니까. 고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제가 저번에 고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, 말씀을 드릴 때 오비브이를 꼭 꺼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지금은 어, 거래량이, 거래량이 꾸준히 감소하면서 하락을 했고, 자, 하락을 계속하면서 거래량이 줄었기 때문에 이 오비브이라는 지표가 아직 시그널, 어, 시그널에서 이제 데드가 나서 어, 평이하게, 어, 평이하게 가고 있습니다. 어, 거래량을 의미하는 것이고요. 거래량을 의미하는 것이고, 어, 거래량이 올라주고, 어, 갭이나 장대갭이나 천공갭이 떴을 때 매수 타이밍이라고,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어, 드렸었습니다. 네. 육십일 이평이 어, 좀 애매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지금 어, 지지부진한 것이고요. 음, 아직은 이평의 정배열이, 정배열이 어, 되어 있고, 이평이 정배열이 되어 있고, 이십일 이평만 잘 지지하면 음, 분명히 반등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금일의 이 캔들의 모습도 어, 나쁘진 않죠. 자, 가장 기본되는, 어, 주식에 기본되는 것이 이제 캔들이고, 그리고 이평이고, 이제 거래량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첫 번째, 캔들이 어, 좋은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다. 네, 두 번째, 이평선을 어, 잘 지지하고 있다. 자, 세 번째, 거래량이 어, 그나마 어, 오비브이를 봤을 때는 금일 적어도 어제 그제 금요일날 이백삼십사, 어, 이백삼십만 주 정도 됐고요. 지금 아홉 시 사십일 분인데 오십이만 주, 네, 곱하기 한 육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어, 오 정도, 육 정도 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벌써 얘는 그 <clears throat> 나와 있죠. 네, 거래량 대비 어, 열 시 거래량은 어, 곱하기 오 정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아홉 시 삼십 분 거래량은 곱하기 육, 칠 정도 하시면 그날 하루에 어, 거래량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적어도 어, 지금 현재 거래량이 오십만 주 넘기 때문에 오, 육, 삼십, 어, 삼백만 주 가까이는 음, 되지 않을까, 어, 그런 예상을 합니다. 네. 어, 고영이 새로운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, 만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어, 여기에서 만약에 이 정도 선에서 멈추고 그 대응이 아일랜드 갭이나 아, 그 천공 갭이나 장대 갭으로 만약에 대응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또 새로운 박스권이 다시 또 형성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음, 그때는 다시 또 이제 봐야 되고요. 어, 지금으로서는 캔들, 어, 이평 지지 그리고 거래량이 좀 어, 그래도 어제 어, 금요일보다는 약간 늘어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음, 좀 고무적이다, 어, 이렇게 보여집니다. 네. 뭐 신용이 조금 음, 신용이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적어도 공매도는 멈추었다. 네, 공매도는 어, 많이 줄었죠. 그래서 네, 공매도는 멈췄고요. 그리고 신용은 네, 올라간 것이 올라간 것이 점점 줄어들고는 있습니다. 어, 좀 몸이 가벼워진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되죠. 달리기를 할 때 몸이 약간이라도 가벼워지면 어, 네, 가벼워지면은 네, 이런 현상이 어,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보여주자면은요, 엘지엔솔 보겠습니다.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어, 신용은 어, 두 가지가 있다. 사놓고 올리는 세력이 존재할 때는 신용이 많이 쌓였을 때 올라갑니다. 자, 보시면 이때부터 신용이 올라가면서 네, 계속 주가가 하락하는데도 신용이 올라갔습니다. 어, 그리고 어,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죠. 네. 저는 이제 이런 경우는 그 신용의 틀에서 봤을 때는 좀 반대의 경우이다. 네. 그러면 이런 주식은 이제 신용이 어, 내려갈 때가 내려갈 때가 어, 고점이다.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자, 일단 그 고영은 어, 강력한 어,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지 크게 어, 우려를 하지 않으셔도 좋다라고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. 비더블유아이가 좀 더, 어, 좀 내려가고요. 그리고 에이디엑스, 에이디엑스가 이제 거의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비더블유아이가 좀 더 거래량이 적절하게 감소하면서, 적절하게 감소하면서, 어, 이, 더 내려가지고, 그리고 이제 에이디엑스와 비더블유아이가 같이 저점에 있을 때, 어, 그때부터는 좀 공격적으로 어, 상승하지 않을까, 그런 예상을 합니다. 네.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볼게 다 지우고요. 네. 자, 볼린저 밴드 이제 보시면 비더블유아이가 감소하듯이 어 이제 팽창이 줄어들고 있다, 수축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네. 중간선, 어, 중심선 이십일 이평이 살아있으면서 네, 약간은 이제 횡보의, 어, 횡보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비더블유아이가 좀 더 감소하고 이제 확장을 다시 하면서 주가는 어, 올라갈 것으로 어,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네. 자, 이십일 선도 잘 지지하고 어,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주봉상 보시면 이제 이평이 다 그려졌죠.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, 주봉에서 어, 삼 주 이평, 삼 주 이평에서 캔들이 멀리 시작을 하면 반드시라고 하기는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네, 이평으로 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그래서 사실은 뭐 아주 단타로 뭐 이런 주식은 들어갈 만하죠. 그리고 보면 지금 월봉도 어 뭐 지난달에 조금 음 과하게 조금은 상승을 하긴 했지만, 윗꼬리 달고 과하게 상승을 했지만, 지 지난달을 보면 네, 여기에서 지금 삼 개월 이평을 이제 상승 추세로 돌리는 모습을 보인 거죠. 네. 다음 달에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. 네, 그러면 네, 월봉도 좋았다 이거죠. 월봉도 좋다. 네. 자, 고영은 어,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버티십시오. 버티면 분명히 어, 내가 실망했던 가격보다 더 올라가는 것이고요. 그리고 또 그 가격에 와서 다시 또 고민을 하시면 됩니다.